지난 방송 나왔을 때.
음, 서영 씨.
음.
난 모로코에서 왔어요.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았어. 음.
모하메드 씨죠?
네.
저희랑 같이 가시죠.
모하메드!
임팩트가 너무 셌던.
모로코까지 갔었는데.
아. 아이고.
너무 화났어 진짜.
남편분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죄송한데 잠시 나가서 기다려 주시겠어요?
근데 저 영상 안에 계신 분의 기지로.
맞아요.
어.
진짜 저분 상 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너무 똑 부러지게 아주. 너무 고생 많았다.
아이고.
음. 서영이 너 지금 소피아를 양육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아.
우리 소피아랑 전 어떻게 되는 건데요?
일단 소피아는 위탁 가정에 맡겨져서 잘 지내게 될 거야.
저 소피아 없으면 죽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애랑 떨어지는 게.
쉽지 않네.
응. 밥 안 먹었지? 고딩엄빠 안서영의 남자친구 노상준입니다.
혼인, 혼인신고.
결혼하고.
소피아 오면은 뭐 육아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어, 소피아를 만나겠다는 일념으로 그냥 견뎌냈지. 아유, 대단하다.
귀여워라.
자, 벌써 육 개월이 지났군요.
와, 소피아가 같이 있을까?
어, 어, 집이 달라진 거, 어, 되게 깔끔해졌다.
와.
집도 넓어지고.
네.
어, 이사 갔나 봐요. 어? 원룸에서?
이야.
이야.
와.
이야.
깔끔해.
아이한테 이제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십삼 평에서 삼십 평으로 이제 전세 대출 받아서 지금 집을 구했어요. 우울증 치료를 위해서 심리 상담은 꾸준히 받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었고요. 또 하루에 오천 보 이상은 계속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부부 상담을 등록해놓고 다니고 있어요.
부부 상담도 하고.
좋다, 좋아. 너무 좋아.
노력한다는 얘기잖아요.
이제 아이를 맞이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이 갖춰졌네.
아직은 소피아가 없나 보다.
아직은 없는데, 그죠?
음.
어?
오!
어! 어! 어!
누구야?
아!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떡해. <laughs>
데리고 왔어요?
이십일 년도 삼월쯤에 헤어져서 지금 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자로 원가정 복귀를 했습니다.
어, 한 이 년 넘게 떨어져 있었던 거죠?
온 지 얼마 안 됐구나.
아.
<laughs> 이뻐라.
안녕.
데리고 왔네.
인형 아니야? 너무 예쁜데?
소피아는 눈이 참 예쁘고요.
아유, 예뻐.
<laughs> 이뻐라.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공주님 같다, 공주님.
옷 갈아입는 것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아.
머리에 저 왕관을 꼭 쓰고 있네. 공주님, 공주님.
저 때, 저 때는 못 말려.
음.
저거. 공주님이 돼야 돼.
화장하는 거.
어, 못 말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공주님이야, 공주님.
옷을 그냥 계속 갈아입는 거야.
그렇지. 아.
아기가 엄청 밝아요. 밝아서 너무 좋다.
그러네.
아, 이뻐.
<laughs>
잘 웃는다.
사랑 많이 받나 보다.
아.
네.